옛날 옛적에 어떤 머슴이 살았습니다. 집이 너무 어려워 어려서부터 양반집 머슴살이를 했습니다. 10년이 지나자 하던 머슴살이를 그만하고 그동안 일한 세경을 받아서 10년 전 떠나왔던 집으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10년을 열심히 일해서 모은 세경이 꽤 많지 않겠습니까? 그걸 전대에다 넣어서 허리에 차고 가는 판인데 가다가 날이 저물어 길가 주막에 들었습니다. 주막에 들어서 밥을 먹고 뒷간에 가려고 보니 허리에 찬 전대가 무척 거치적거리겁니다. 그걸 차고 볼일을 보다가 흘러내리는 날에는 뒷감당도 못할 것 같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찌할까 망설이는데 마침 뒷간 들머리에 큼지막한 돌절구가 하나 있는 것입니다.
옳지, 저기에다 넣어두면 되겠다.
보는 사람도 없으니 거기 잠깐 넣어두고 뒷간 갔다 온 데서 무슨 탈이 날 것 같지는 않단 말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했습니다. 돌절구 안에 전대를 넣어두고 뒷간에 들어가서 볼일을 보고 나왔습니다. 아, 그런데 나와보니 그새 전대가 없어졌습니다. 감쪽같이 사라져 버린 거지 뭡니까? 아이고, 이 일을 어쩌겠습니까? 10년을 머슴에서 번 돈을 몽땅 잃어버렸으니 눈앞이 캄캄하지 않겠습니까? 가만히 생각해보니 자기가 뒷간에 있을 동안 그 앞을 지나간 사람이라곤 주막 주인인 과부주모밖에 없는 것입니다. 아까 잠깐 주모가 돌절구 근처를 얼쩡거리는 걸 봤거든 말입니다. 귀신이 한 짓이 아닌 다음에야 누군가 손을 댔단 얘긴데 그게 주모 말고는 도무지 그럴 사람이 없단 말입니다. 그래서 주막 주모한테 물었습니다.
아까 혹시 돌절구 안에 돈 넣어둔 것 못 봤소?
그러니까 주모가 손사래를 치면서 하는 말이,
아, 못 봤어. 거기에 뭐가 있었단 거죠?
그래서 다시 물었습니다.
내가 뒷간에 있을 동안 절구 근처를 지나간 사람은 주모밖에 없는데 정말로 못 봤단 말이오.
그러니까 주인이 펄쩍 뛰면서 하는 말이,
거참 생사람 잡는군. 못 봤다는데 왜 넉지요? 도대체 거기에 뭐가 있다는 거죠?
옥신각신하다가 안 되겠다 싶어서 이 사람이 그 길로 관가에 갔습니다. 그 관아의 원님은 판결을 잘하기로 소문났습니다. 판결이 명쾌해서 불만을 가지는 사람들이 없는 것입니다. 과부주모는 조금 찜찜하지만 모증거가 없으니깐 뭐 어떻게 되겠느냐 싶어서 대수롭게 생각 안 하고 무조건 못 봤다고 우겨야지 이런 생각이었습니다. 가서 머슴이 원님에게 자초지종을 낱낱이 아뢰었습니다.
일이 이만저만하여 머슴에서 번 돈을 몽땅 잃어버렸습니다. 부디 찾아주십시오.
원님이 말을 듣더니 포조를 시켜서 주막 주인을 데려오라 이르는 것입니다. 주막 주인이 오니까 하나하나 캐어묻지 않겠습니까?
이 사람이 당신네 주막에서 돈을 잃어버렸다는데 정말 모르는가?
예, 모릅니다. 정말 보지도 못했습니다. 이 사람이 그냥 생사람을 잡는 것이에요.
그때 주막 안에 다른 사람은 없었고 잘 생각해 보아라.
없었지만 나는 모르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원님이 고개를 끄덕끄덕 하더니 하는 말이,
돈 잃은 사람은 있는데 본 사람은 없단 말이지. 그렇다면 도둑은 돌절구가 틀림없군.
이러거든 말입니다.
예. 그게 무슨 말씀입니까? 돌절구가 도둑이라니요.
그렇지 않으면 저 사람이 돈을 돌절구에 넣어두고 볼일 보는 사이에 돈이 없어졌다는데 그때 주막 안에는 주인 말고 다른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면서.
그건 그렇습니다만 그렇다고 돌절구가 도둑이라니요.
그런데 주인은 모르는 일이라니 돌절구밖에는 알 리가 없지 않나. 귀신이 한 짓이 아니라면 돌절구 소행이 틀림없지. 안 그런가?
예, 예. 듣고 보니 과연 그렇습니다요.
주인이야 속으로 우습긴 하지만은 잘 되었다 싶거든 말입니다. 어쨌든 자기한테 죄가 안 돌아오게 됐으니 잘된 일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생각할수록 우스워서 쿡쿡 웃느라고 난리도 아닌 것입니다. 말도 못하고 움직이지도 못하는 돌절구가 도둑이라니 우습지 안 우습겠습니까? 명판결의 고을원님이라고 소문이 났지만 지금 보니깐 헛소문이었구나 하고 주모는 속으로 비웃었습니다. 바보가 아니고서야 그런 판결을 내리겠느냐 말입니다. 내가 괜히 속을 태웠구나 저런 바보한테. 그러거나 말거나 원님은 다시 말을 잇기를.
그래서 말인데 그 돌절구를 그냥 두어서는 안 되겠다. 그냥 두면 앞으로도 걸핏하면 도둑질을 할 것인즉. 그래서야 길손들 손에도 손해려니와 당신네 주막이며 우리 고을 소문도 나빠질 게 아닌가. 그걸 당장 없애야겠으니 주인은 내일 안으로 돌절구를 쳐다가 70리 밖바다에 빠뜨리고 오라. 그리고 그 고을 원님에게 고하고 틀림없이 빠뜨렸다는 증서를 받아오라.
이런단 말입니다. 주막 주모가 들어보니 하늘이 노래질 일이 아니겠습니까? 그 무거운 돌절구를 70리박 바다에까지 어찌 날르겠습니까? 굳이 나르려면 못할 거야 없지만 그러려면 일꾼 품삯만 해도 엄청나게 들 것인데 그 짓을 어찌 감당하겠습니까? 줄 잡아도 훔친 돈 10배는 더 들겠단 말입니다. 안 되겠다 싶어서 원님 앞에 엎드려 애걸복걸을 했습니다.
사또 그러지 말고 그냥 제가 돈을 그냥 물어주면 안 되겠습니까?
아니, 주인은 아무것도 모른다면서 애매한 사람이 덤터기를 써서야 될 말인가.
저희 집 돌절구 지신이 저한테도 허물이 없다 할 수 없지요.
그래, 그러면 잃은 돈을 다 물어주고 앞으로 다시는 그런 일 없도록 돌절구 단속을 잘 하겠는가. 그래도 절구가 죄를 지었으니 잃은 돈의 2배를 저 사내에게 주어야 할 게야.
예, 예. 여부가 있겠습니까? 두 배로 보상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머슴은 잃은 돈을 고스란히 되찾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왜 명판결의 원님이라 소문이 났는지 그때 주모는 알았습니다. 그리고 두 번 다시 손님의 물건에 손을 대지 않았습니다. 요즘에도 이런 현명한 원님들이 많다면 정말 억울한 사람들이 많이 없어지지 않을까요? 구독은 공짜입니다.